13면체 주사위거든요. 두 개가 있는데 하나에는 용기, 여기 성실, 효도, 협동 이런 것처럼 덕목이 14가지가 새겨져 있고요.
네.
요거는 정의 내리기, 좋은 점, 그다음에 이행시, 그다음에 연상 단어 이런 것처럼 어떤 미션이 14개가 새겨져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동시에 이거를 이렇게 던져서 맨 위에 나오는 거, 예를 들면 이제 효도 나왔잖아요.
네.
그러면 효도고 이쪽 미션 덕목에는 끝말 잇기. 그러면 효도의 끝이 도니까 도로 시작하는 끝말을 같이 이어가는 거예요. 시작한 사람부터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네.
한번 해볼까요? 도레미.
미술.
술래. 레미콘. 아, 어?
와, 맞네.
틀리나? I, I, 맞아요?
술래. 맞아요. 네, 레미콘.
술래.
네, 이렇게 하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네.
자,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돌아가면서 한 번씩.
성실 연상.
성실 연상단어.
어,
성실하면 떠오르는 연상단어 이런 거.
개근상.
아, 개근상.
네.
부지런함? 이런 것도 돼요.
그치. 그런 것도 돼요. 자, 이거 한 사람만 하면 돼요.
한
아, 한
네, 한
사람만.
사람만?
사람만.
아, 네.
본인의 미션이니까.
하세요.
그 다음은 이제 다른 거.
배려.
이렇게 의자를 밀어내는.
배려?
배려를 몸으로 표현하네.
배려를 어떻게 하지?
뭐 이런 걸 좀 써준다거나.
네, 뭐 이렇게 이렇게 이런 배려?
오케이. 오케이. 박수. 마지막. 성실, 다시, 어?
다시, 다시. 똑같은 거 나왔어요.
아, 성실이 나와서? 더 어려운데요?
정직 이행시.
<laughs> 정직 이행시?
아, 정말로.
정, 직.
우리 직장이 참 좋다.
와! 예, 자, 예. 자, 이게 덕목 미션 주사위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